석탑과 스님도 계시네요. 석상. 문수 동자 샘. 약수죠? 약수물. 지혜의 샘. 네, 문수산 사찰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수산도 아직 벚꽃나무는 핀 나무가 많지 않습니다. 네, 목련나무가 아름드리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배롱나무 100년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배롱나무는 7월에서 9월 사이에 꽃은 핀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문수사 극락보전. 서산 문수사는 고려시대 사찰이라고 합니다. 1973년 극락보전에 안치된 금동여래 자상에서 충목왕 2년 1346년에 쓴 불상 조성기를 발견하여 고려말 이전에 창건된 사찰임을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문수산에 어떠한 사찰인지 두루두루 탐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수산 금동여래 자상 복장은 유물 보물제 1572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근데 현재 수덕사 근역 성보관에서 소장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탑은 고려시대 3층 석탑 소원을 이뤄준다고 합니다. 예, 밑에는 이러한 금동불상이죠. 예, 불상님도 계시고 어떻게 소원 한번 빌어볼까요? 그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시기를 저도 기원드리겠습니다. 산신각, 나한전.
야, 냄새 너무 난다, 야.
아, 그래? 네, 이 앞에 보이는 사찰은
아, 다른 사람들 그건 내가 움직이고 나는 내가 생각하는
극락보전 충남 유형문화유산으로 국가지정 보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아니, 그거를 내가 그 아저씨를
10,000원이에요. 소원등 10,000원이요.
농막에 갖다 놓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사찰이 극락보전 맞죠?
네네.
네, 고맙습니다.
예, 마당등 10,000원이에요.
여기 벚꽃은 만개 시기가 5월 20, 4월 20, 열흘 정도.
5월 20일. 4월 20일.
문수산을 오실 기회가 있으시면 4월 20일 이후에 오시는 것이 상당히 아름다운 벚꽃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앞에 보이는 나무는 고염나무라고 합니다. 예, 수령 시기는 600년 정도 되었네요. 고염나무. 이름이 좀 생소합니다. 고염나무는 감나무가라고 하네요. 감나무가, 고염나무가. 이 나무도 엄청 오랜 세월이 흐른 것 같습니다. 벚꽃나무가 엄청 크네요.
아, 그래?
문수산 사찰도 아주 소담스럽게 자그마한 사찰이네요. 문수산의 벚꽃은 겹벚꽃이 나무가 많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직 개화가 되지 않아서 많이 핀 나무는 몇 그루 안 돼요.
야옹이들이 아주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 아하. 충남 서산시 문수산 사찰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